허태정 대전시장이 해외 입국자 선별진료소가 마련된 대전역과 임시 대기시설을 운영 중인 침산동 청소년 수련마을을 방문해 상황을 점검하고 근무자를 격려했습니다. 허태정 대전시장을 비롯한 시 공무원들이 장태산 자연휴양림을 방문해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충남 지역의 올 1분기 농식품 수출액이 1억 1,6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5% 증가했습니다. 공주시가 자가격리자 80여 명에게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공급했습니다. 천안시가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해 지원금 신청 기간을 연장하고 지원 대상 기준도 완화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대전충남뉴스 지우열입니다. 허태정 대전시장이 해외 입국자 선별진료소가 마련된 대전역과 임시대기시설인 침산동 청소년 수련마을을 방문해 근무자를 격려했습니다. 허 시장은 대전역에 도착하는 해외 입국자들의 이동 동선을 자세히 체크하고 안내를 위해 근무 중인 공무원과 발열감지기를 운영하는 군 관계자들도 함께 격려했습니다. 대전역에 도착한 해외 입국자는 플랫폼에서 내려 안내자의 안내를 받아 대전역 로비에 마련된 발열감지기 운영 장소에서 관리대장에 기록하고 대전역 동광장에 마련된 선별진료소로 옮겨 검체를 채취한 후 2주간의 자가격리를 위해 자가용이나 시에서 마련된 임차버스를 통한 귀가 또는 침산동에 마련된 격리 지원시설로 이동합니다. 대전시가 코로나19 근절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에 시민들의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시민휴양시설을 직접 찾는 현장 행정에 나섰습니다. 대전시청 직원들과 함께한 허태정 대전시장은 최근 재개장한 장태산 자연휴양림을 방문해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을 펼치며 시민들에게 안전거리 지키기 등 사회적 거리두기와 코로나19 예방수칙을 홍보했습니다. 이어 장태산 자연휴양림 휴양관과 숲속교실 등 시민들이 밀집할 수 있는 공간을 점검하고 철저하고 주기적인 방역과 접근 통제를 당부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허 시장은 감염 우려가 상대적으로 낮은 외곽 휴양시설 개방으로 산책 등 가벼운 야외 활동 공간은 열었지만 결코 긴장을 늦추거나 마음을 놓을 때가 아니라며 많은 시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충남 지역 농식품 수출이 코로나19를 뚫고 비상하고 있습니다. 충남도와 한국무역협회 통계에 따르면 올해 충남 지역 1분기 농식품 수출액은 1억 1,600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15% 증가했습니다. 충남도는 수출 증가 원인으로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수입국 소비자 패턴 변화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중국에서 코로나19 상황이 진정되면서 면역력 증진과 관련한 인삼과 분유 등 기능성 식품 수출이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충남의 대표적인 수출 농산물인 배는 대만 시장을 중심으로 작년 1분기 대비 22% 증가한 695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그동안 지속해서 성장세를 보였던 딸기는 지난 겨울 온난화에 따른 무름 현상 등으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공주시가 코로나19 관련 자가격리자들에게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무상 공급했습니다. 공주시에 따르면 이번에 공급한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는 학교급식 중단으로 어려움을 겪는 친환경 농산물 생산 농가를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꾸러미는 자가격리자들의 건강을 위한 제철 과일과 야채 등 다양한 종류로 구성됐으며 신선도 유지를 위해 꾸러미 제작 후 48시간 이내 배송을 원칙으로 모두 80여 명에게 1, 2차로 나눠 공급됐습니다. 한편 공주시는 지난달부터 매주 수요일마다 코로나19로 피해를 입고 있는 학교급식 출하 농가를 돕기 위한 구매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전기자동차 민간 보급 활성화를 위해 전기차 지원금 신청 접수기간을 연장하고 거주기간 제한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천안시는 전기차 400대를 민간 보급하기로 하고 접수를 시작했으나 대상자 확대를 위해 접수기간을 예산 소진시까지로 변경했습니다. 또 지원 대상을 2020년 이전부터 천안시에 주소를 둔 시민에서 공고일 기준 30일 전부터 천안시에 주소를 둔 시민이면 신청할 수 있도록 거주기간도 완화했습니다. 전기자동차 보조금은 일반 승용차 대당 최대 1,520만 원, 초소형차 대당 최대 750만 원입니다. 천안시 관계자는 미세먼지를 줄이고 경제적 효율이 높은 전기자동차 지원 사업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